제가 합정역 1번 출구에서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물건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따라가 보시죠. 바로 저 앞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빌라의 3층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고요. 2억 원대 강남 빌라고요. 역세권의 투룸입니다. 시세보다 6천만 원 정도 싸게 시작을 하는데 실제 자료를 통해서 알아봤듯이 거래가 적지 않은 곳이죠. 안녕하세요. 트렌드옥션 드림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3억 원의 감정평가가 되고 한번 유찰이 돼서 2억 4천만 원대로 떨어진 다세대 빌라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너무 흔한 가격대 빌라 소개니까 뻔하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건 뭔가가 있기 때문이겠죠. 이곳은 바로 강남입니다. 땅값 비싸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강남에 2억 원대 집을 소개를 하러 나온 건데요. 강남 쪽에 집을 찾는 분들이라면요, 이 영상 끝까지